Private banker, 다른 말로 피비라고 하고요. 개인과 기업에게 자산관리를 도와주는 금융전문가입니다. 고객의 재무 목표, 위험관리, 맞춤형 재무 솔루션을 제공하기 위해 고객과 깊은 신뢰관계를 만들고 유지합니다. 음, 그래서 전문가로서 지식도 중요하지만 고객과의 신뢰를 가장 중요시하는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세 가지 정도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첫 번째는 위험관리입니다. 음, 위험관리는 자산을 증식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이라 생각하는데요. 저는 미래에 일어날 수 있는 일을 미연에 방지할 수만 있다면 이것이야말로 가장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자산계획입니다. 어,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 계획대로 하는 사람과 계획 없이 그날 기분에 따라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 중 누가 성공할 수 있을까요? 음, 어, 당연히 계획대로 하는 사람이겠죠? 어, 목표로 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계획이 필요하다는 것쯤은 누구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어, 자산 또한 누구나 증식시키고 싶어 하시지만 계획을 세우지 못한다는 점이 제가 가장 안타깝다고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음, 그래서 자산 계획을 세우는 것이 제가 필요한 이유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투자 자문입니다. 음, 주식, 채권, 펀드, 부동산 이와 같은 다양한 자산 클래스에 대해 자세히 알고 계신 고객님들이 많이 계실까요? 그렇기 때문에 투자 자문 또한 제가 필요한 이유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경제 흐름, 네트워킹, 전문가의 협업을 통해 포괄적인 금융 서비스를 만들어 제공하는 것이 저의 큰 목표입니다. 제가, 음, 지금까지 많은 고객님들을 만나오면서 시간이 지나서 후회하시는 모습들을 정말 많이 봐왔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순간들도 많았고 일 년, 아니 일주일, 아니 하루라도 빨리, 조금만 더 빨리 만나 뵀으면 하는 순간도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미리 준비하고 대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삶에서 가장 젊을 때인 지금부터 차근차근 하나씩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